딥러닝 machine vision 소프트웨어 라이브러리 수아킷을 소개합니다. 수아킷은 딥러닝 모델을 학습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toolkit이며 이를 통해 제품의 불량을 검사합니다. 딥러닝 모델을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정상과 불량 이미지가 모두 필요합니다. 불량 이미지 및 불량 영역을 표시해주는 labeling 과정이 필요하며 정상 이미지는 labeling 없이 그대로 학습시킬 수 있습니다. 학습된 딥러닝 모델은 라이브러리 형태로 추출 및 검사 장비에 탑재되어 실제 제조 현장의 실시간 불량 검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수아킷은 불량 검출 및 분류를 위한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. 불량의 위치, 영역, 형태 등을 픽셀 단위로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. 그뿐 아니라 여러 장의 이미지들을 정한 기준에 맞게 분류할 수도 있습니다. 한 이미지상에 여러 종류의 다른 물체들이 있을 때 박스 형태로 해당 물체들을 검출, 분류할 수도 있습니다. 수아킷은 제조 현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학습 방법론을 제공합니다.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는 이미지를 한 개 단위로 학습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정상 이미지 한 개와 불량 이미지 한 개를 하나의 세트로 학습시킬 수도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정상과 불량 간의 유의미한 차이점을 중점적으로 학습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미지가 다양한 광학 조건 하에서 촬영된 경우 해당 이미지들을 하나의 세트로 학습시킬 수도 있습니다. 기존에는 한 종류의 이미지당 하나의 딥러닝 모델을 학습해야 했으나 다양한 이미지들을 하나의 세트로 학습하는 방법으로 학습 및 처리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불량 이미지 없이 정상 이미지로만 딥러닝 모델을 학습시킬 수도 있습니다. 불량 데이터를 얻기 힘든 상황에서도 딥러닝 모델 학습 및 불량 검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기존에는 같은 산업군 내 유사 제품을 검사하더라도 기존 제품의 이미지와 새 제품의 이미지를 함께 학습하여 딥러닝 모델을 처음부터 새로 만들어야 했습니다. 그러나 수아킷은 기존에 학습이 완료된 딥러닝 모델을 불러와서 추가로 이어 학습하는 방법을 제공합니다. 이 방법을 통해서 추가 학습 시간 및 추가 학습에 필요한 이미지의 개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수아킷은 높은 정확도를 바탕으로 한 미검, 과검 최소화, 기존에는 검출이 불가능하던 불량의 검출, 빠른 검출 속도를 통해 다양한 제조업 분야의 생산 현장에 실제로 적용되어 불량을 검출하고 있습니다. 또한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, 유럽, 미국 등 글로벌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여 글로벌 딥러닝 machine vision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. 더 많은 정보는 sualab.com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